안녕하십니까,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. 제 이름은 김운혁이라고 합니다. 아, 저는 이천십삼 년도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 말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깨닫고 알아야 하는 진리들을 깨닫게 되었고, 그 기별을 전하기 위해서 지난 사 년 동안 여러 가지로 애써왔습니다. 제가 전하게 된 기별 가운데 한 가지가 재림의 날짜입니다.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예수님께서 이천삼십 년도 사월 십팔일 날 재림하시겠구나 하는 생각을 마음 가운데 갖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몇 개월을 그냥 저 혼자 마음 가운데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었는데요. 이천십사 년도 사월 이십팔일 날 밤에 제가 다니엘서 십이 장을 연구하던 중에 천삼백삼십오 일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날 밤에 즉시로 예언도표를 그리고 크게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기별을 전하면 분명히 반대가 있을 텐데 내가 이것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? 그러던 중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게 되었습니다. 거기에 보면 이 열 명의 처녀들이 신랑이 더디 오기 때문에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기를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라는 음성이 들립니다. 저는 기도하던 중에 이 재림의 날짜의 기별이 바로 이 밤중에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이 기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, 지난 사 년 동안 예수님께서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일에 재림하신다는 그 사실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왔는데요. 제 아내뿐만 아니라 제 아들, 또 저희 부모님, 또 제 장인, 장모님, 또 제 형제들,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교회 모두가 저를 반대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서 저에게 제시하는 성경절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, 삼십육 절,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의 내용입니다. 저는 저 자신에게 여러 번 다시 자문해 보았습니다. 내가 믿고 있는 것이 과연 맞는가? 매일같이 저 자신에게 다시 물어보고 성경을 확인하고 또 성경 원어를 확인하고 해봤지만 저는 예수님께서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 일에 재림하신다는 그 확신을 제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라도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 길을 가겠다 라는 결심을 하고 지난 사 년 동안 재림운동을 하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. 저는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재림의 날짜를 어떠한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공개해 주시는지, 이 재림의 날짜는 하나님 아버지만 알고 계시는 비밀입니다. 그런데 이 비밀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지 그 내용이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시면은요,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결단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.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. 주님이시여, 주님의 나라를 회복하시는 것이 이때입니까? 라고 물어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희가 알 바가 아니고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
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너희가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 그것이 바로 성령의 축복, 성령의 임재, 그 약속을 기다리라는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여러분께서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성령을 보내실 것인데 그 성령이 너희들에게 모든 것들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들을 다시 생각나게 하시고 너희들을 가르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가시면은요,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들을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너희들에게 장래 일들을 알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께서 꼭 마음 가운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성령은 하나님의 가장 깊은 것이라도 능히 통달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성령 보혜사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깊은 것들도 모두 다 알고 통달하시는 분이십니다. 이 성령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말하기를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의 보혜사를 약속하실 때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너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건데 그 성령께서 너희들에게 모든 진리들을 다 가르쳐 주시고 장래에 있을 일들을 알게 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.
예수님께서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천사들도 모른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들과 천사들이 재림의 날짜를 영원한 세월이 흘러가도록 결코 알면 안 된다 또는 알 수 없다 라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죠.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공개하시는 그 권한을 갖고 계시는데 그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성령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이고 그 성령께서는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계실 것인데 그 성령이 우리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가르치시고 또 심지어 장래 일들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신다 라는 의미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. 어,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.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여주지 아니하시고는 결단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. 이 재림이라고 하는 것은요, 이 인류 역사에서 가장 중대한 사건입니다. 이 중대한 사건에 대해서 주 여호와께서 그 종 선지자들에게 먼저 그것을 보여주지 않고는 행하시지 않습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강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 그 말씀은 내가 이천 년 뒤 오늘 재림할 건데 그때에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신 것이었습니다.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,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성령의 약속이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, 성경을 살핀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때 우리들에게 장래의 일들을 깨닫게 해 주실 것입니다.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.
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자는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들은 깨닫게 되리라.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이 지날 것이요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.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, 여러분께서 만약에 악한 자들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께서는 이 경건의 비밀을 깨달을 수 없을 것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시면 여러분은 이 천삼백삼십오 일의 비밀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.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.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. 그리하면 주시리라. 이 약속을 믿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샛별이 떠오를 때까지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연구하시기 바랍니다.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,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 이 예언의 말씀은 어두운 데 비치우는 등불과 같은 것인데 날이 새어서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를 때까지 너희들이 이것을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가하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 마음 가운데 샛별이 떠오른다. 이 샛별은 어, 모닝 스타, 아침에 새벽에 뜨는 별인데요. 저희가 이 예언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마치 소경과 같이 흑암 가운데 있는 것과 같습니다. 하지만 저희들이 이 예언의 말씀을 깨닫게 되면 아침이 보이고 영광스러운 재림의 아침이 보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보혜사, 성령을 간구하시는 가운데 이 성령께서 하나님의 깊은 것도 모두 다 통달하시는 그 성령이 저희들의 마음을 비추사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가운데 예언을 연구하시기를 바랍니다. 예언을 연구하는 자가 갖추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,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에 있습니다. 그리고 잠언 일 장 칠 절에 있습니다. 솔로몬은 이 지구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실 때 이 지구 역사 완전히 다 끝낼 때까지 너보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지구 역사에서 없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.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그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잠언 일 장 칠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펼 때에 하나님 앞에 저희들의 마음을 겸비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경의 말씀을 펴고 하나님께 간절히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성경을 연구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시점에 여러분에게 깨달음을 주실 것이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권능에 깨닫게 하시는 그 능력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. 계시록 오 장에 보시면 일곱 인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 일곱 인의 그 비밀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. 그 일곱 인을 깨닫고 하나님의 인을 저희들의 이마에 받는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서 밤낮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간구하면서 성경을 연구해야 할 것입니다. 저희들은 이 성경 말씀이 예수님의 피 뿌림을 입은 말씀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사랑해야 할 만큼 사랑하지 않고 지내왔습니다. 그러나 이제 우리 영광의 구주께서 가까이 다가오고 계십니다. 저희들의 눈을 들고 모든 관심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함으로 이 말세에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실 때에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말씀에 싹이 나고 자라나서 풍성한 열매가 맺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